하나, 둘, 셋. 네, 찬양사역의 서석희 간사입니다.
네, 배세종 간사입니다.
안녕한 간사입니다.
저는 박수령 간사이고요. 저는 이번 예배학교 때 행정이랑 디자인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의사소통을 했죠. 카톡하고 전화하고. 네.
네, 임성지 간사입니다. 총진행을 담당했습니다. 이상.
저는 야간 PD 김주영 간사고요. 저는 1조 조장과 <laughs> 자막을 담당했습니다.
처치대다는 이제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가지고 예배학교 준비했는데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예배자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우리가 몸된 그리스도의 교회된 사람으로서 아, 내가 교회되겠다. 교회된 삶을 살겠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겠다. 교회된 삶으로 세상 영향력을 주겠다. 이렇게 해서 처치 대다가 됐어요. 합성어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무엇보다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감사했던 것 같아요. 이게 가능할까? 이런 것도 있었고 되게 처음 하는 것들이 많았었는데 이게 하니까 정말 되게 좋고 또 조원들도 되게 좋아하고.
아, 맞다. 다른 지역 사람들이랑 예배한 거. 그게 좀 크네요.
그렇죠.
네.
저희는 제주도도 있었고요.
그치. 3주 되게 적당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그치.
<laughs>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은혜를 딱 집약적으로.
아, 그러니까요.
다음 질문 주세요.
도전하고 싶은 도전.
도전해보고 싶은 파트. 저는 이미 괜찮은 것 같아요.
도전.
<laughs>
그러게. 다 해봤네.
아, 힘들어 벌써.
예배학교 하면서 안 해본 게 영상 촬영?
아, 파이팅.
하겠다는 게 아니라 저는 네, 학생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학생의 자세로 돌아가서 네, 한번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나중에 간사님 학생으로 오셔도 재밌겠네요.
네. <laughs> 네, 네가 강사하세요. 학생으로 올게요. 네.
파이팅.
한 번도 안 했던 건 아니고 예전에 작사 작곡에 대한 그 강의가 있고 곡을 하나 학생들이 같이 녹음을 한 적이 있어요. 제 노래였는데 <laughs> 네, 나중에 학생들과 함께 곡을 만들어서 함께 녹음해가지고 이렇게 딱 유튜브에 올리면 어떨까. 네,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꼭 가져보면 좋겠다. 다음 예배학교 때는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그 듣고 싶은 강의라기보다는 끝이 없는, 그러니까 강의가 딱 끝나고 진짜 그 강의를 정말 깊이 풀어낼 수 있는 그 시간적인 여유와 함께 있는 시간들이 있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각자의 상황 가운데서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너무 바쁘셨을 텐데도 그 늦은 시간까지 계속해서 마음 나눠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배자로서 살아가려고 노력하시는 모습들이 너무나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도 각자의 자리에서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너무 귀한 분들 만날 수 있어서 되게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대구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함께 정말 많은 분들을 온라인 통해서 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중보기도자로, 또 영적 전쟁하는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속을 시원케 해드리는 참된 예배자로 세워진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주 동안 배웠던 것들이 잘 삶에서 풀어졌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다 같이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우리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주 동안 여러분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처치되다! 하나, 둘, 셋!
둘, 처치되다!
처치되다!
안녕!
사랑해요.
반가웠어요.